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오늘 이 하루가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말씀인데요. 14절에서 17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의 정탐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이미 여리고성 안에 역사하시고 계신다 라고 하는 믿음의 보고를 하게 되죠. 여리고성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녹아내리고 정신을 잃을 정도로 이미 심리적으로나 영적으로 이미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라고 하는 보고를 하게 된 거죠. 자, 이 보고를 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제 승리를 확신하며 요단 바로 앞 싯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에 머문 지 사흘째 되던 날 드디어 온 백성에게 명령이 떨어집니다. 3절 말씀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아멘. 요단을 건너는 행진이 시작되려 하는 장면이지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리 넓지 않은 강이기 때문에 쉽게 건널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15절 말씀에 보니 곡식 거두는 시기라 강이 범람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 정도로 범람하는 강이면 마치 이번에 우리 그 해병대 채상병이 물에 떠내려가서 꽃다운 젊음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던 것처럼 아마도 무리하게 건너려 하다가는 백성들 중에 누군가는 또 생명을 잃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 그 누구도 이에 대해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혹은 안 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이미 40년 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단강보다 더 크고 넓은 홍해를 건넌 경험이 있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얼마든지 요단강쯤은 건널 수 있다 확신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여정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이 문제였어요. 강을 건너는 그 자체는 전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여리고성을 다녀온 정탐꾼들이 이미 하나님께서 그 안에 일하고 계셨고 요단 건너 가나안의 정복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신 것을 믿고 확신하며 보고하니까 온 백성들이 지금 범람하는 요단강을 보면서도 아무도 불가능을 불평하는 사람들이 없었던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제 믿음으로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을 백성들에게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믿음을 지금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터이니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받는 법칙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리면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했다면 기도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기도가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응답을 받을지 끊임없이 기대하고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기다릴 때 지금 당장 기도에 응답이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기도는 응답받게 되고 기적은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지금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하나님께서 행하실 역사에 집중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들의 눈은 어디를 바라보게 했느냐? 맨 앞에 언약궤를 앞세워서 그 언약궤를 바라보게 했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언약궤에 임재하시기 때문이지요. 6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 언제 일어납니까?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바라볼 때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기적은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앞서 나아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는 언약궤만 바라보라, 기대하는 마음으로, 믿는 마음으로 언약궤를 바라보라는 것이지요. 왜냐? 그 언약궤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바라본다는 건 누구를 바라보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리며 바라볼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가기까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주목하며 우리의 시선을 주님을 향할 때 반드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많은 성도들은요, 세상에 돌아가는 일, 세상에 재미있고 세상에 신기한 일들, 여기에 마음을 빼앗겨서 온통 세상으로 시선을 돌리고 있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성경 말씀 이야기하라, 믿음을 서로 교제를 나누라 그러면 서로 서먹하고 얘기도 별로 못해요. 그런데 세상에 돌아가는 이야기, 정치 이야기, 경제 이야기, 문화 이야기, 뭐 이런 얘기하라고 하면 한 시간이 넘도록 거품을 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시선이 온통 세상을 향해 있으니 세상에 대해서는 아주 빠삭해요. 그러나 성경 말씀에 대해서는 너무 무지한 것이지요. 이대로 세상의 것에 한눈을 팔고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결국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기적은 바라보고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요단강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은 사실은 이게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첫 관문이잖아요. 아무리 가나안 요단강을 건넌다 하더라도 믿음 없이 그냥 건너게 되면 이제 들어가서 더 큰 가나안 정복 전쟁을 펼쳐야 되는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기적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어찌어찌 첫 관문인 요단은 건넌다 해도 가나안 정복 전쟁은 실패하고 말 확률이 100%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언약궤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는데 여호수아가 그들을 명령하고 그 명령에 순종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여호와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렇다고 여러분 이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단절하고 뉴스도 보지 말고 음악도 듣지 말고 세상의 것에 관심을 끄고 그냥 무조건 예배만 드리고 성경만 읽고 기도해라, 이 얘기가 아닙니다. 세상에 관심을 갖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들을 더 많이 가져가라는 얘기죠. 모든 삶의 우선순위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말씀에 고정시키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을 바라보면 세상이 어떻게 움직여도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기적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가 움직이면 함께 움직이고 언약궤가 싸우면 함께 나가 싸우고 언약궤가 멈추어 쉬면 함께 쉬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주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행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기대하고 기도하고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닫힌 문이 열려질 것입니다. 요단강이 갈라질 것입니다. 기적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진군 명령이 떨어지지요. 8절에 보시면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그랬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물가에 발을 디디면 요단 강물이 멈춰설 것이라 약속해 주셨어요. 13절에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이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실제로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명령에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15절 16절에 보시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건널세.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온전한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믿음으로 기적을 체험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9장에 보면 4명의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메어오죠. 그러나 어디 사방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 지붕을 뚫어서 중풍병자를 침상째로 예수님께 달아내리죠. 예수님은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고쳐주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시면 백부장의 하인이 고침을 받을 때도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칭찬하시면서 그 믿음을 보시고 하인을 고치시는 기적을 나타내어 주셨습니다. 그 밖에도 성경에 보면 모든 치유의 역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기적의 역사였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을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러한 기적은 성경에만 나오는 이야기일까요? 물론 오늘날에는 옛날처럼 그렇게 많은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때로는 너무 기적만 추구하다가 그 신앙이 잘못되고 왜곡된 이단에 빠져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조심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날도 기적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은 인간의 이성과 현실을 뛰어넘어 행하시는 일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은 지금도 일어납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느냐의 문제죠. 오늘날 하나님의 기적이 그 옛날보다 적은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온전치 못하다는 증거이기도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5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않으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 가운데 이 기적이 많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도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들이 믿음으로 발바닥에 요단물을 밟고 멈출 때 요단강물이 멈추게 된 것은 온전히 믿음으로 요단강이 멈춰서는 기적을 실제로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도 앞선 일꾼들과 온 성도들이 부흥의 기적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교회 가운데 역사하셔서 기적적으로 부흥되는 역사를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믿음의 부흥, 믿음의 승리로 우리 교회가 날로 날로 부흥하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합니다. 주님의 음성이 선포되는 말씀에 시선을 고정합니다. 주님 가라 하시면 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추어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온전한 믿음이 있으면 기적을 볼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치유받고 믿음으로 닫힌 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